그 뒤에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들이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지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오므로 다 졸매달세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 오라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와 너희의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저희가 사러 간 동안에 신랑이 오므로 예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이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가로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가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한다 하였느니라. 인사하십니다. 오직 예수님 은혜 받읍시다. 오늘 믿음을 지키는법 이렇게 제목을 선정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장은 칠 년 대환란 동안에 이루어지는 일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장은 소계시록이라고 말씀하기도 하는데요. 특별히 이제 이십오 장은 이제 부활의 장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이제 예수님의 그 부활을 사모하고, 어, 참 부활, 재림, 예수님의 재림을 사모하고 기다리는 그러한 모습인데요. 특별히 오늘 이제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공중재림하실 때 이제 들림받지 못한 그리스도인들이 혼인잔치라고도 하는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 칠 년 대환란 동안에 이제 기름을 준비해야 할 것에 대한 주제가 기록되어 있는 것인데요. 달리 설명한다면 신앙의 인격이라고도 하는 성도의 거룩함을 준비해야 된다. 근데 이제 그 거룩함을 어떻게 준비할 것이냐. 근데, 근데 그때가 갖고 준비가 되느냐? 그것이 쉽지 않다라는 것에 대한 말씀을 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평소에 이제 그냥 내가 아무 일도 없다라고 생각하는 이러한 지금 그 환란이 임하기 전에 우리의 믿음이 온전히 준비되어 있지 아니하면 이제 그때에 가서 우리의 믿음을 세운다는 것은 도저히 불가능하다라는 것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믿고 또 성령의 내주하시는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고 난 이후에 그 믿음을 견고하게 지켜나갈 수 있을 것인가? 그 믿음이 세상의 환경과 여건과 상황이 어떻게 변한다라고 할지라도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그 믿음을 지켜갈 수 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건 다 누구나 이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그냥 세상이 내가 믿음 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나를 놓아두질 않는다는 거죠.
이제 주변의 환경이나 여건이나 내 삶의 정황들이 나를 자꾸 괴롭힌다는 거예요. 그건 결국은 이제 그 배후에는 악한 마귀의 역사가 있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지켜야지만 우리가 고대하고 또 우리가 소망하고 우리가 달려가는 천국 구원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네, 그것이 우리의 최종 목표이고 이제 천국을 우리의 유업으로 얻지 못하는 믿음이 되어진다고 한다면 내 믿음이 헛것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는 부활에 대한 말씀을 잘 이제 강조하면서 부활이 없으면 믿음도 헛것이고 우리가 아직도 죄 가운데 있는 자다. 죄 가운데 있으면 구원의 은총을 못 얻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부활의 은총을 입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주고 있죠. 아무튼 오늘 우리가 믿음을 지켜나가야 되겠는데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 첫 번째 오늘 말씀에 보니까 등과 기름을 준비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늘 이제 사 절에 보니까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 신앙을 지키는, 믿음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슬기로운 자가 돼야 된다. 근데 슬기로운 자는 뭐 어떤 자가 슬기로운 자냐? 근데 오늘 보니까 등과 기름을 준비하는 자다. 이걸 이제 결론적으로 말하면 순종하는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하고 따라가는 자가 이제 믿음을 지키는 자고 슬기로운 자다. 슬기로운 자는 순종을 잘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 이제 미련한 자 또는 어리석은 자는 순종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걸 이제 뒤집어 다른 말로 하면 이런 표현입니다. 그러면 잘 이해를 할 수 있겠다. 열왕기하 십칠 장에 보면 북왕국 이스라엘이 왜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고 하나님 앞에 심판에 처할 수밖에 없는가라는 것을 명확하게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가 북왕국 이스라엘을 이제 예, 그 점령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사마리아와 북왕국 이스라엘에 있는 사람들을 다 외국으로 이주를 시킵니다. 뭐 거의 몬 땅 이주시킨 건 아니고 뭐 남아있는 자도 좀 있었겠지요. 그러나 거의 이주를 시켰어요. 그리고 다른 이제 이 열방의 사람들을 그 이제 사마리아와 이스라엘에 심어 놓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시금 이들이 반란과 주권을 일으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왜냐하면 앗수르라는 나라가 뭐 이스라엘만 먹어가지고 이스라엘만 가지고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점점 세계를 지배하는 확장 이제 그 정책을 써나가는데, 이게 내가 이제 이 나라를 정복했다 해서 다른 나라를 정복하는 사이에 이 나라에서 모반을 일으키고 이제 힘을 규합해서 우리를 또 치면은 이게 도저히 불가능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강대한 나라든지 나라가 국가를 견고하게 세우는 정책은 그런 정책을 쓰는 것이죠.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이 이스라엘 민족에 뭐가 있냐면 나름대로 신앙이 있어요. 그 신앙이 여호와를 섬기는 신앙인데, 그러면 여호와를 섬기는 법을 앗수르가 알까요, 모를까요?
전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자로, 사로 잡아온, 사마리아에서 잡아온 이스라엘 제사장 하나를 딱 선정해서, 야, 너 다시금 사마리아로 가서 하나님을 네가 너희들이 섬기는 여호와를 섬겨라. 그러니까 이제 그는 포로로 잡혔던 자가 풀려나가지고 이제 하나님을 섬기는 곳으로 왔으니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런데 북왕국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여호와를 섬기긴 섬기지만 그들이 섬기는 여호와의 섬기는 섬김은 무슨 섬김이에요? 여로보암의 법을 따라 섬기는 섬김이다 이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제단에 이제 성전에 하나님의 법궤가 이제 놓여 있는 것이 아니라 금송아지를 세워놓고 섬긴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그들은 그래도 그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섬기고 있어요. 그런데 또 하나 이제 이 앗수르가 그 정책을 이끌어나가는 게 뭐냐 하면, 좋다, 너희의 신도 섬겨라. 그렇지만 너희 땅에 들어와 살고 있는 열국의 이제 나라의 신들도 그들이 섬길 수 있도록 그들에게 자유를 줘라. 이 말이에요. 다른 말로 하면 이 신앙의 형태는 어떤 형태냐? 결국 혼합주의로 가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원주의를 인정하라는 거예요. 다 나름대로 자기의 믿음을 가지고 자기의 신앙을 가지고 자기의 삶을 이끌어가는 것들을 인정해라. 이걸 다른 말로 우상숭배라고 말해요. 근데 그거를 그냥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이런 겁니다. 나를 섬기는 게 우상숭배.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온전한 믿음의 신앙이고 나를 섬기는 것이 우상숭배입니다. 그러면 내가 어떤 우상을 이제 보이던 우상이든지 보이지 않는 우상이든지 섬기러 나갈 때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냐? 여러분, 하나님을 위한 것입니까? 자기를 위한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걸 뒤집어서 말씀을 하면 믿음을 지켜나가지 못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제 그 원인은 우상숭배인데, 우상숭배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나를 섬기는 거라고. 그러니까 내가 좋아야 그것이 합당한 거예요. 내 마음에 맞지 않으면 밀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은혜와 사랑과 능력이 너무도 감사해서 지금 내 삶이 어떠하든지 간에, 내가 지금 어떠한 처지에 있든지 간에 내가 그 하나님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원하시니까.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가장 큰 것은 나를 경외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나의 목적과 나의 이익을 얻기 위해서 내 필요를 따라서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그것이 우상숭배인데 결국 나를 섬기는 거예요. 야고보서에서는 정확하게 얘기하잖아요. 이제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서 먼저 이제 탐심 우상숭배다라고 하는 말씀을 주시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도 기쁨이 없고 또 내가 기도를 해도 응답이 없는 것은 이제 정욕에 쓰려고 너희가 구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내 욕심과 탐심을 따라 걸어가기 때문에 거기엔 기쁨도 없는 것이고 거기는 이제 또 응답도 없는 것이고 그런 삶을 계속 반복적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 인생들이 걸어가는 어리석은 길이라는 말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슬기로운 자의 특징은 순종을 잘하는 것이고, 미련한 자의 특징은 스스로를 지혜롭게 여긴다는 거예요. 자, 이게 미련한 사람이 누구냐? 내가 제일 지혜롭다고 생각해요. 네, 내가 제일 잘났는데 내가 누구의 말을 들어야 돼? 내가 누구를 섬겨야 돼? 내가 최고인데. 그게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미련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제 유대 마온에 거하는 이제 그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을 기억하잖아요. 그 사람은 이제 나발 이름 자체가 미련한 자라는 거예요. 미련한 자. 그러니까 미련한 자는 방법이 없어요. 어떻게 해결해도 미련한 자는 해결이 되질 않아요. 왜? 자기가 참 지혜롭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늘 부족하다, 내가 좀 뭐가 모자란다, 내가 한 이 퍼센트 모자란다 생각하는 사람은 무엇인가 내가 더 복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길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걸 찾게 돼 있어요. 그런데 자기가 가장 지혜롭고 뛰어나다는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리 좋은 것이 주변에 와 있더라도 그것에 대해서 신뢰하지 않습니다. 따라가려고 하지 않아요. 오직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걸어가는 것, 내가 달려가는 길이 최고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죠. 이게 결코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예요. 너희가 여호와를 섬기지 않아서의 멸망이 아니라 너희가 바르게 여호와를 섬기지 않기 때문에 멸망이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나 예수를 믿는다고 생각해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백성이고 내가 천국을 유업으로 얻었다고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는데 잘못하면 착각으로 시작해서 착각으로 끝날 수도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 두려움이 되는 거예요. 내 만족을 위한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나의 믿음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이건 결국은 순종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슬기 있는 자라는 말이 프로니모스라는 말씀인데 이 말씀은 이제 그 지각이 있는 자래요. 그 다음에 사려가 깊은 자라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이제 등을 준비하고 기름을 준비하잖아요. 등은 뭐냐면 구원받은 생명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생명, 우리 안에 성령이 임하시면 내가 구원의 은총이 들어왔어요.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 보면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는 거예요. 천국 구원의 길로 들어왔어요. 근데 그걸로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 이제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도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그러면 그건 구원의 완성을 이룬 온전한 천국 백성이 될 모습에 대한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제 성령을 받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고 난 이후에 온전히 구원을 이뤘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많은 죄 속에 빠져 있습니까? 누군가 나에 대해서 이제 좋지 않게 얘기하면 잠도 안 와요. 성질이 나서.
네. 그냥 그거, 아 그래, 남의 얘기 삼 일 간다는데 하다가 말겠지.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온유한 마음을 가지고 되는데, 그런 말, 내가 저를 얼마나 아껴주고 사랑해주고 이제 나는 쓰지도 않으면서 저를 도와주고 그랬는데 지가 나를 그렇게 말을 해? 괘씸한 이런 마음이 든다는 거예요. 그건 우리 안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죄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꼭 높임을 받아야 될 이유는 없는 거잖아요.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서 비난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내가 누구에 대해서 비난하고 비판하듯이 다른 사람도 나에 대해서 좋은 호감을 안 갖고 있고 나에 대해서 좀, 아, 이제 악한 감정을 가질 수 있는 것도 그 사람의 자유잖아요. 그것이 옳건 그르건 간에. 근데 그것 때문에 내가 이제 내 감정이 왔다 갔다 흔들렸다 또 높아졌다 낮아졌다 내 마음대로 그렇게 되는 것은 내가 아직도 죄 가운데 있다는 고백 아니겠어요? 아멘?
아멘.
이게 우리가 이게 쉽지 않은 문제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하튼 구원받은 생명, 새로운 생명을 가지고 있어야만 합니다. 이게 등입니다. 그런데 또 기름을 주면, 기름은 뭐냐면 하나님, 주님으로부터 교육받은 믿음이에요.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 주님이 기뻐하실 만한 믿음, 주님이 인정할 만한 믿음, 그 믿음을 내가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내 생명을 계속 유지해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이, 여러분이 구원받고 난 다음에 내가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을 계속 지켜나가, 믿음, 예수님을 믿는 그 새 생명을 얻다. 이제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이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 것 되었어요. 그죠? 예수님 믿고 난 다음에 새 것이 됐어요. 그런데 그 새로운 존재로서 나를 계속 지켜나가려면 우리에게 뭐가 필요해요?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믿음이 없이는 그걸 지켜나갈 수 있는 힘이 없어요. 예. 내가 어느 자리에 올라가기 위해서 애를 쓰고 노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올라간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 자리를 지켜야 되잖아요.
아멘.
지키는 게 더 어려운 거예요. 올라가기 위해서는 내가 앞에 가는 경쟁 상대도 있고, 여러분 지금 그 광주에서 유니버시아드 대회인가요? 뭐 대회를 하는데 보니까 이제 뭐 백 미터, 허들 뭐 이렇게 잠깐 뉴스에 보니까 뭐 허들하고 뛰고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허들 같은 거야 뭐 이제 금방 가는 거니까 그렇지만 예를 들어서 막 뭐 천 미터, 오천, 사천 미터 이런 걸 뛴다. 그러면 제일 먼저 제일 앞에 나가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왜냐면 뒤에 계속 따라오는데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그런데 이제 한 이제 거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까지는 뒤에 따라가는 사람이 훨씬 쉬워요. 따라가다가 마지막에 스퍼트에서 치고 나가갖고 그 사람이 일 등을 먹는 거예요. 그러면 앞에 같은 사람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내가 계속 달려가는데 내가 계속 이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내가 일 등이야. 그럼 그걸 계산으로 따져가지고 이 사람이 몇, 언제까지 일 등을 했었는가를 이제 그걸 공평하게 나눠서 하려면 자기 일 등 먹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마지막 결승점을 누가 먼저 통과했느냐에 따라 일 등을 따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내 자리를 지키는 것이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내 생명, 내 새 생명을 지켜나가는 것은 믿음이 없이는 불가능하다.
그 믿음은 뭐라 그랬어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이로써 너희 선지들도 의롭다는 증거를 얻었느니라. 내 눈에 안 보여요. 내 손에 안 붙잡혀. 지금 내 눈앞에는 어른거리는 게 너무 많아. 이거 어떤 거, 이걸 잡으면 이게 이제 예, 정말 예, 생 동화밧줄일까 썩은 동화밧줄일까 이게 잘 기억이 잘 안 돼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믿음으로 걸어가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건 내가 내 현상에, 내 현실에 붙잡히는 거예요. 근데 그걸 놓고 믿음을 선택한다는 것이 너무 우리에게는 어렵단 말이죠. 쉽지 않아. 근데 그건 뭐냐면 평소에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제가 늘 습관이에요, 습관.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실 때에 뭐라고 말씀해 성경에서 습관을 좇아 기도하러 가시더라. 그러니까 내가 내 인생에 어떻게 좋은 습관을 자꾸 만들어가느냐, 이건 너무 소중한 거예요. 믿음의 습관도 하나님이 기뻐할 만한 믿음의 습관, 나름대로 다 믿음이 있다라고 말해요, 안 해요? 좋은 믿음은 안 좋은 믿음은 다 가지고 있는데 이제 전체적인 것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비춰보았을 때, 아, 이것이 좋은 믿음이었구나, 이것이 좀, 아, 내가 이건 내 욕심을 따른 믿음이었구나, 이거는 하나님이 기뻐할 만한 믿음이 아니었구나 하는 걸 구분할 수 있지요. 그런데 내가 지혜롭다라고, 내가 최고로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미련한 사람의 입장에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최고라 생각한다니까요. 그래서 쓰러지고 넘어지는 거예요. 왜 넘어지겠어요? 그렇지 않으면 다 승리하고 성공하겠죠. 미련한 자는 이제 어리석다, 우둔하다는 말을 쓰고 있는데요. 준비하지 않는 자입니다. 완고하고 행사가 악하며 그런 갈멜 족속 같다라고 표현했어요. 미련한 자. 불순종하는 자를 이제 또 이제 미련한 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교육하고 가르치고 훈련시켜서 믿음을 굳건하게 하는 가장 중요한 목적이 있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마귀에게 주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마귀에게 준다. 왜? 자기 욕심을 따라서. 그러니까 내 욕심이 앞서는 사람은 반드시 이기는 것 같지만 실패하고 쓰러지고 무너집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높여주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남이 볼 때, 아, 저 사람 왜 이렇게 답답하다, 미련하다, 어리석어 보인다. 그렇지만 그 사람은 하나님이 그를 지켜주시는 것이고 보호하시는 거 지켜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이삭이 아비멜렉에게 이제 쫓겨서 계속 이제 우물을 파면 이제 와가지고 그 부하들이 다 위협을 해요. 근데 이삭이도 강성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너 이리 와. 잡아가지고 이제 포로로 잡든지 아니면 정말 훌씬 두들겨 패서 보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래, 니들, 니들 대단하구나. 그리고 딱 다른 곳 옮겨가요. 그리고 또 우물 파면 우물이 펑펑 쏟아 나와요. 그 물이 어려운 지역에서 흉년이 들어가지고 다 죽게 됐는데 농사졌는데 백 배의 복을 받아요. 나중에 이제 아비멜렉이 와서 부탁합니다. 군대 장관을 데리고 와서 제발 부탁이니 우리를 떠나주시옵소서. 당신 때문에 우리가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냐? 그래, 그럼 네 마음대로 해라. 또 가요. 가면 가는 데마다 하나님이 그래 복을 내려주세요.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아멘.
예? 남의 것을 빼앗아도 부족할 것 같은데 주고 주고 주어도 넘치는 은혜와 복을 주시는 거예요.
아멘.
남의 것을 빼앗아서 먹고 먹고 먹어도 배부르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그렇게 많이 보지는 못하지만 이전에는 그 얻어 먹으러 다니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이분들은 배가 부르지 않아요. 아무리 먹어도. 왜? 얻어 먹는 거예요. 근데 이제 내 가정에서 부모가 자식을 이제 음식을 이렇게 차려주고 이제, 이제 가, 가정이 형편이 어려우면은 이제 어머니가 안 먹잖아요. 예? 그러면 애들이 실컷 먹다가 이제, 아니, 엄마는? 그래, 걱정하지 마. 엄마는 먼저 먹었어. 먹긴 뭘 먹어. 근데 자식들이 아주 그렇게 잘 먹는 모습을 보면 엄마는 뭐예요? 배가 불러. 그냥 배고픈 것이 사라져. 그것이 평생 되는 건 아니지만, 그 쉽게 말하면 멘탈과 마음의 문제라는 거죠. 우리가 어떤 자세로 살아가느냐. 주님 안에 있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하나님이 내려주시는데 광야에서 몇 년을 내리셨다고요? 몇 년? 사십 년을. 근데 이제 안식일은 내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사십 년에서 그, 어, 보니까 그냥 한 삼십오 년쯤, 날마다 삼십오 년쯤 내린 걸로 치면 되겠네. 그죠? 이제. 그런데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아, 오늘 주셨는데 내일 안 내리면 어떻게 해요? 지금 나는 좀 하루 굶어도 되지만 내 자식들이 굶어야 되는 걸 보는 그 부모의 심정은 어떻게 해서 가슴에 찢어지고 이제 견딜 수 없는 아픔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 말씀과 약속대로 변함없이 오늘 내리시고 내일 또 내리시고 모레도 내리시고 사일째도 내리시고 사십 년 동안 내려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 그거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걸어나가는 백성들은 행복한 백성이죠. 왜? 그걸로 경험해 보았으니까. 그런데 그 백성들이 어떻게 해요? 불평하고 원망하고 불신앙으로 모세를 죽이려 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잖아요. 아론까지 죽이려 하잖아요. 그게 결국은 야, 이스라엘 백성들 독하다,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결국 그게 내 모습이라는 거예요. 내 모습. 그래서 어떤 분이 이런 표현을 하더라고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대박을 맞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 믿으면 나의 인생의 삶에 뭔 엄청난 역사가 일어나야지. 그 기적을 이제 추구하고 살아가는데 굉장히 어리석은 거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최고의 축복과 은혜는 이슬 같은 은혜다. 이슬은 보이잖아요. 근데 날마다의 하나님의 은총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그게 가장 큰 축복이다. 근데 그 축복을 놓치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한번 그냥 별안간에 인생이 역전이 되고 어떤 이제 큰 역사가 나한테 나타나기를 바라는데 그것만큼 어리석은 것이 어디 있나요? 하나님은 날마다 보이지 않는 이슬이 내려서 그 백성을 살려주는 것처럼 우리에게 그 은혜를 덧입혀 주시는 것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날 도와주셨으니 감사하고 그 은혜가 있으면 감사하고 예.
아멘.
순종하는 백성들에게 주신 놀라운 주님의 축복입니다. 내가 세상 죄를 다 한 번에 이기고 승리하리라. 그거 없다는 거예요. 오늘 하루 이기시면 돼요. 그리고 내일은 또 내일 이기시는 거예요.
아멘.
네, 내가 이 내 인생 전체를 깨끗하게 정욕을 이기고 내가 승리하고서 이제 아주 포부도 당당하게 살아가리라.
아멘.
그 순간에 무너지는 거예요. 늘 주님 앞에 나는 죄인입니다. 고백하면 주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이제 말씀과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승리하고 이기게 되어지고 또 우리의 믿음을 그래서 오늘 하루 승리하고 또 하루를 승리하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승리하는 저 여러분 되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다 같이 일어나서.